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현상입니다. 음, 유월 구일, 자, 현재 시간이 열한 시 이십팔 분 음, 지나고 있습니다. 자, 수급박스, 네, 자, 유망 종목을 잡아라. 네, 이 시간에 어떤 특징 종목이 있고 또 변화의 변곡점들은 어떤 종목군들이 있는지 한번 같이 살펴드릴 건데요. 오늘 방송 보시기 전에 어, 우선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되는 게 이거. 네. 자, 최근에 이헌상 사칭한 음, 피싱 이 주의보, 이거부터 좀 설명을 드립니다. 끝까지 들으십시오. 피해자들이 하나씩 하나씩 생기고 있고 얘네들이 아주 교묘하게 이리저리 여러분들 뭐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들 주변을 막 돌아다니면서 이리 쑤시고 저리 쑤시고 하고 결국엔 뜯어간다는 거잖아요. 자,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이헌상 황금바닥 제 공식 채널이 있는데 그쪽에서는 제가 아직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카카오 플러스 친구에서 여러분들에게 뭐 연락을 주거나 절대 그런 게 없어요. 참고하시면 되고요. 문자메시지나 특히 이번에는 유튜브 뭐 방송 참여하신 분들 있죠. 채팅창에 참여하신 분들, 이걸 또 어떻게 교묘하게 들어가서 이분들의 카카오톡으로 접근을 하는 또 이런 방식. 절대 저희는 현금을 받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 투자 자금을 얼마를 우리한테 이체를 하면 우리가 수익을 앞으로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만들어줄게. 절대 그런 거 하지 않습니다. 어, 저희가 회원비, 회원 가입비도 현금으로 저희가 직접 입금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카카오톡으로 개별, 어, 이현상이라고 하고 또, 어, 뭐 이현상, 어, 카카오톡 채널을 제가 자기가 뭐 바꿨다는 둥, 그죠? 그리고 뭐 이헌상, 어, 대표 직원이라는 둥, 뭐 이렇게 해서 카카오톡 개별 상담, 어? 하는데 저를 사실 여러분들 한국경제티비 있죠? 여기 공식 채널로 가시면 되고요. 한국경제티비 고객센터로 연락을 하시면 돼요. 음? 네, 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절대 카카오톡으로 개별 상담 의심하고 보십시오. 요거, 음, 추가적으로 이런 케이스가 좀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어, 한번 보십시오. 이거 실제 사례고요. 이헌상 주식 전문가 채널을 뭐 추가해서 뭐 이렇게, 이거 가짜입니다. 어? 맨날 바꾸죠, 이렇게. 그죠? 어, 유튜브에서 뵙다가 이게 이제 생초보분이, 어? 이렇게 찾아온 거예요. 그죠? 예. 그리고 무료 리딩 체험 신청은 어떻게 하느냐. 무료 체험은 그랬더니 뭐 어떻게 어떻게 하고 현재 초기 투자금의 삼백 퍼센트까지 무료로 리딩을 해주고 있다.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 회원비 뭐는 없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이러다가 이제 여러분들 다시 또 계속 작업을 하죠, 이 사람들이. 그리고 첫 투자 금액이 얼마냐. 오늘 뭐 이천만 원이 가능하다 그러면, 그죠? 주식으로 보유중이냐, 현금으로 가지고 있냐, 뭐 등등등 따져갖고 또 돈을 입금하라고 합니다. 그죠? 어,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자꾸 하는 건데요. 절대 여러분들 저희가 개별 리딩 하지 않고, 그죠? 예, 개별 리딩 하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카카오톡으로, 어, 이걸 거의 전부 다 가짜라고 보시면 돼요.
네. 제 휴대폰 번호, 그죠? 직접 저기 된 거 아니면은 전부 다 가짜예요. 저를 찾으실 거면 한국경제티비로 찾으시면 되는 거고요. 그죠? 고객센터로, 그죠? 그 다음에 카카오톡 개별 상담 진행하죠. 절대 현금 입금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회원비도 현금으로 입금받지 않습니다. 한국경제티비 공식 결제 채널 외에는 모두가 가짜라는 거 꼭 참고해 주시고 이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미국 증시 좋았죠? 그런데 우리는 지금 현재 전강 후약으로 약간 약보합 정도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수는 살짝 마이너스권에 있는데요. 뭐 전체적으로 수급이 그렇게 좋은 시장이 아니에요. 우선 대형주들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지금 이렇게 플러스 출발했다가 좀 밀려 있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 약보합, 삼성바이오로 일 퍼센트, 네이버 마이너스 일, 셀트리온 이 퍼센트, 셀트리온 주목해 봐야겠죠. 삼성SDI, 테슬라 좋아가지고 이 퍼센트, 엘지화학은 그동안에 먼저 올라서 오늘 좀 빠지고 있는 거고요. 그죠? 현대차, 뭐 카카오, 현대모비스, 은행주들도 어, 전체적으로 약보합 정도입니다. 자, 주가는 약보합인데 블럭을 한번 찍어보면요. 기아차도 오늘 살짝 약보합이지만 블럭은 세 칸이 잡히고 있으니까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 케이비금융 약보합에, 그죠? 숨고르기를 보이고 있지만 자금은 들어오고 있다. 에스디아이 들어오고 있다. 신한지주, 네이버, 셀트리온 다 똑같죠. 이 부분 보시면 되고요. 삼성SDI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늘 두 칸입니다. 그죠? 오늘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강하진 않다. 하지만 이미 이전 고점 라인에 묶여 있어요. 계속 갈 때까지 가는 거죠. 이런 종목은 삼성SDI. 오늘은 삼성SDI 이 라인보다는 코스닥에 있는, 그죠? 예, 코스닥에 있는 이차전지 라인이 조금 더 좋은 상황이에요. 네. 자, 그 부분 보시고 셀트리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셀트리온은 오늘 지금 이 퍼센트 오르고 있습니다. 최근에 매수 포인트 이런 자리 이십이만 원대 다시 잡아드렸고, 이런 것들은 그냥 장기로 가는 거죠. 지금은 매도를 고민할 때가 아니에요. 올랐다 내렸다 하더라도 무시하고 계속 가져야 돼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좀 전에 보여드렸던 대로, 음, 전체적으로 오늘 숨고르기는 있지만 블럭이 그렇게 나쁘진 않다. 자, 코스닥 한번 보시게 되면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지금 음의 블럭 한 칸인데 구만 팔천 원대, 십만 원에 바로 코앞에 있는 거고요. 자, 셀트리온 제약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음, 그리고 수급박스 유망 종목 한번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제약은 오늘 지금 현재 한 사 퍼센트가량 움직여주고 있는데 물량대가 없죠, 거의 이제. 음? 어, 그리고 최근에 나오는 물량이 거의 없어요. 이거는 전부 다 잠겨 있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
이렇게 움직이다 한번 또 뜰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그래서 셀트리온 삼 사는 말씀드린 대로 계속 장기 투자해준다. 네. 자, 수급박스 가서 양음블럭 만점 종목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일진다이아, 상아프론테크. 자, 상아프론테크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어, 이차전지 관련한 종목군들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어, 최근에 이렇게 엄청난 매수 자금이 들어왔고 큰 자금도 여기서 들어왔죠. 그리고 옆으로 횡보하는데 아래쪽에 블록을 보면 큰 돈이 빠진 흔적이 없어요. 오늘 대량 거래 만점 나오면서 급등을 했습니다. 자, 보유하신 분들의 영역이라고 얘기해드리고 싶고 <clears throat> 자, 위메이드 한번 보겠습니다. 아, 그 밑에 엘앤에프, 엘앤에프. 자, 엘엔에프는 제가 지난번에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매수 자리를 잡아드렸어요. 여기 이차전지 소재 관련한 종목군들 중에서 뭐 그동안에 제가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또 어, 뭐였더라? 뭐 천보나 뭐 이런 애들 먼저 많이 튀어 올라갔었죠. 근데 얘는 상대적으로 덜 올라네요. 그죠? 자, 오늘 지금 한 사 퍼센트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숨고르기가 있었고 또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이 자리가 변곡점 자리였고요. 그때서부터 급등이 나왔고 어제 변곡점 만점, 오늘도 만점, 이틀째 만점, 자금은 들어오고 있다. 다만 시장이 무거워서 그죠? 가볍게 움직이지는 못하고 있는 게 오늘 시장의 특징이죠. 자, 이거 감안해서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위메이드 한번 보겠습니다. 게임주. 아시겠지만 제가 어, 뭐 몇 달 전에 게임 쪽에서 유일하게 한 종목 쫙 찍어서 말씀을 드린 게 얘인데, 지금 보시게 되면 어제 오늘 만점이 다 계속 나오고 있어요. 오늘도 만점이고요. 그죠? 자, 오늘 이십일선 타는 양봉의 변곡점이 딱 나오고 있는데 거래도 들어오고 있죠. 자, 추가적으로 이 삼만 육천 원대 고점 try를 할 가능성이 좀 높고, 얘는 지금 중국 또 특히 이게 그 분쟁이 좀 있었잖아요. 소송건들. 근데 최근에 계속해서 승소 사건, 어, 승소 소식들이 계속 들렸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지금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가도 이걸 반영하고 있지만, 어, 앞으로 추가적으로 좀 더 올라갈 가능성은 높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좀 보셔야 될 종목이 여기 보시게 되면 어, 케이에이치바텍은 지난번 설명드렸고요. 포스코케미칼, 스튜디오드래곤. 자, 포스코케미칼 한번 보겠습니다. 포스코케미칼 이날 여러분들 매수 포인트 잡아드렸습니다. 여기 변곡점으로. 그죠? 만점으로 비비씨가 나오는 변곡점 매수자리. 그때서부터 지금까지 매도 없다라고 그랬죠. 그런데 최근에 한 번 더 매수자리를 드린 게 여기에요. 그죠? 자, 거기서부터 지금 어떻게 돼요? 홀딩 해야 되는 겁니다. 자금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속 연일 들어오고 있어요. 연일 싸우고 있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매수 자금은 개인들 매도가 개인들은 주식을 계속 털리는 구조로 가고 있고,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 투신, 연기금까지 모두 다 매수 기조를 유지하고 있다. 음? 포스코케미칼. 자, 실적 추정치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스튜디오드래곤 한번 볼까요? 자, 오늘 만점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약 한 삼 개월 정도 옆으로 횡보했는데 드디어 이제 움직일 때가 됐죠. 그죠? 어, 얘는 아무래도 이제 해외 판권 수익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이것이 성장을 계속 고성장을 가져갈 것이냐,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주가는 옆으로 횡보한 거예요. 그 사이에 최근에 자금은 들어왔어. 그리고 어제 변곡점이었죠. 어제 야간 반상회, 월요일날 야간 반상회 때도 스튜디오드래곤 만점 얘기해드렸고, 그죠? 오늘 다시 만점 나오면서 오늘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실적 추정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작년에는 영업이익이 한 이백팔십억 정도 됐거든요. 근데 올해는 한 오백억 정도 돼요. 그죠? 내년은 좀 더 좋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네, 기본적으로 스튜디오드래곤 요것도 한번 관심 있게, 예, 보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